여기가 싫으면 다신 죄를 짓지 마.
아, 반갑습니다. 예.
반갑습니다.
예, 설명을 드리자면, 예, 이분은 전날 영상에 등장했던 분이죠. 예.
네.
남을 팔아가지고 떡상하려고 시도를 했었는데, 예, 그게 잘 안되는 바람에 저한테 꼬리를 밟혀가지고, 예, 잡혀온 빌런이시고요.
네, 죄송합니다.
해당 폭로 영상에 하루 동안 거의 천 개가량의 댓글이 달리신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. 예.
아,
정말 대단하십니다, 빌런님. 예, 같이 여기 박제당하실 처지시니까 현재 류으미 유튜브에 박제당한 빌런들 한 분씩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여기가 어떤 곳인가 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아, 여기 정말, 예, 다양한 사유로 다양하게 잡혀왔어요. 예, 먼저 얘부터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, 예, 이분은 음지덕식님. 남을 팔아가지고 떡상하려고 시도를 했었는데, 예, 그게 잘 안되는 바람에 꼬리를 밟혀가지고, 예, 잡혀온 빌런이시고요.
저랑 똑같은 것 같은데.
예, 계속 좀 <laughs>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장 최근까지 시끄러웠던 분들이죠. 예, 이인조 빌런, 에이드 토끼와 록시, 유명 유튜버들 이름 팔아가지고 마크 서버 열려다가 저한테 잡혀나왔고요. 어, 현재도 도망다니면서 마크 서버 열려고 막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
아,
그때마다 제가 들어가서 깽치고 뭐 도망가고 들어가서 깽치고 뭐 이거를 좀 반복을 하고 있는데, 뭐 어제도 보니까 저한테 뭐 서버 테러 당해가지고 관리자 한 명이 숙청당했다 이러고 뭐 공지를 올리던데, 아, 그거 웃긴 게 그 서버 테러 당했다는 시간에 저는 그쪽이랑 한창 봄여우 사건 영상 때문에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. 뭐 기억나시죠? 뭐 피해자분한테 사과해서 다행이다, 피해자도 다행히 받아들였다, 뭐 앞으로는 이러지 않겠다라던가 뭐 이제 다른 방향을 찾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, 요컨대 그 테러했던 시간이 저건 안 맞죠?
네. 네.
나 말고 다른 사람이 테러를 했던 건데, 아니, 누구야 테러한 사람은? 잘린 관리자는 또 누구고. <laughs> 나 아니다 그거? 예, 그럼 예, 다음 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분은 뭘 하셨나요?
아, 이분은 최근까지도 좀 쫓아다녔던 분이신데, 미성년자 성희롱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본인의 중요 부위 뭐 사진을 뭐 올린다던가 뭐 아니면 뭐 성추행을 한다던가 뭐 유명 버추얼 아이돌 그룹의 스승이었다 뭐 이러고 자칭을 한다던가 뭐 이런 행적을 보였던, 예, 빌런 중 한 분이십니다. 아, 지금 아직 추적 중이라서 확실히 박제가 되어 있진 않은데 뭐 올 분이라서 일단은 여기 임시로 넣어놨습니다. 현재 그분은 지금 빌런 행적들이 본인이 한 게 아니다, 내 사촌형이 했다 이러면서 뭐 부인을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나한테 뭐라 하지 마라 뭐 이러고 계신데, 아니, 그렇게 당당하신 분이 내가 잠깐 대화 좀 가능하실까 이러니까 도망가더라고요.
아,
그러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지금 제 뒷담하고 막 이러고 다니는 것 같은데, 아니 그 주변 사람들이 내가 심은 사람인 거를 인지를 못해. 좀 티가 많이 났는데, 그러고 나서 뭐 본인이 초대했던 디코방 쟤 좀 추방해달라 뭐 이러고 서버장한테 이야기하던데, 서버장도 너 별로 안 좋아하더라.
아, 그리고 예, 가장 유명한 빌런이죠. 예, 봄여우. 아, 최근에 어떤 분한테 신상이 털려가지고 원래 반응 잘 안 하는데 한번 발작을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아, 그렇죠 빌런님. 아, 뭐 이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거 진짜 봄여우인지 가짜 봄여우인지 어떻게 하냐 뭐 요런 이야기.
류으미님이 생각하기에는 결국 그 봄여우가 진짜인 것 같아요? 아니면 가짜인 것 같아요?
처음에 그거 물어보시려고 왔던 거였죠 빌런님도.
네.
내가 디코방 들어왔을 때 봄여우 본인 맞다 이러고서 뭐 인증했던 글이 하나 있어요. 그게 과거 영상에서 한번 언급이 됐었던 적이 있는데,
이렇게 왔음 갑자기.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렇게 세 명 아는 거 아는 사람이 같이 놀았던 사람밖에 없을 것 같단 말임.
그럼 뭐 봄여우일 텐데. 거기서 그 피해자분이 봄여우 매니저 찾는 디엠이 왔었다 요런 이야기를 했었는데, 봄여우랑 나 그리고 피해자밖에 모르는 이야기라 가지고 디엠 보낸 사람은 아마 봄여우가 확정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.
네.
그 영상에 나왔던 디엠 이야기를 저희가 뭔지를 공개하진 않았었거든요. 뭐 그러면 뭐 당연히 예. <laughs>
아,
아, 그때 류으미는 법안에서 한다 <laughs> 뭐 이러는 거나 나밖에 모를 내용으로 뭐 인증하는 거 봐서는 그거 갖다가 막 인증하고 하면은 내가 달려올 걸 알고 있었었고, 그러면은 이제 류으미가 요 미친 상황을 보고서 좀 중재를 해가지고 그 영상을 내리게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 저한테 뭐 죄송하고 감사하다 이런 댓글 쓰거나 디코로 갔다가 죄송합니다 이러고 보내는 거 봐서는 진짜 급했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
너무 큰일을 저질러 버렸네.
뭐 봄여우야 이번에는 어, 형이 도와줬으니까 어, 사고치지 말고 어, 나중에 또 보자. <laughs> 뭐 그래서 이제 한 분 정도만 소개 마저 시켜드리면은 류으미 유튜브의 대표적인 빌런들 소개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예, 어떻게 지금까지 좀 감상이나 좀 하고 싶은 말씀 같은 건 예.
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, 진짜 죄송합니다.
아, 그래도 뭐 깨달으셨으면 다행입니다. 예, 그러면 마지막 분 소개로 좀 넘어갈까요?
네. 아, 이분은
누구겠냐.